야, 내 머리 왜 이렇게 빨개? 응?
안전띠를 착용하시고 휴대전화는 진동으로 해주십시오.
야, 내 머리 빨개?
그럼
응?
얼굴이.
어, 통색 잘 됐어.
응. 어머. 오. 아, 나 여기 눈썹 다 잘렸대, 이거. 이거. 눈썹 이거 다 잘렸대, 이거 봐.
<laughs> 너무 부담스러워.
보이나?
저희가 어디 가냐면
DAEGU.
난 대구 이월드 말하려고 했다고.
나도 아직 덜 말했어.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원래 이렇게 걸어가는 거 아니야?
이게 약간 조금 멋있어 보인다. 걸어가는 게.
우리 약간 공항 출국하는 거 같지? <laughs> 아, 저희 오늘 아프리카 가거든요.
<laughs> 저희 오늘 1박 2일로 아프리카 갑니다.
당황스러운 심리야.
아프리카 도착!
지금 저희는 동대구역이고요. 2호선으로 갈아탈 거예요. <laughs> 챙기지 말라고 했는데 굳이 챙겨와가지고. <laughs>
거든요. 여러분 보시겠어요?
어머, 달봉씨. 신난다. 안녕. <laughs> 헤이. 예. 너무너무 예쁘다. 또 지각이지? <laughs> 우리 어디? 이월드!
와, 진짜 오랜만. 예쁘다. 그니까, 야, 날씨 최고인데? 귀요미 머리띠 하나씩.
안녕히 계세요.
인사. <laughs> 아, 귀여워.
야, 같이.
곰돌이.
야, 이거 하자. 하나, 둘, 셋.
맞아, 우리 어른이지.
우리 어른이야. 우리 20살이야.
어른인지 오렌지.
나 혼자 되게 무채색이다.
아, 맞네.
네가 우리가 색 다 뺏어간 걸로.
야, 내가 레전드야.
그러니까.
나 진짜 김유진 색 다 뺏어.
말이. 내가 색 다 뺏.
영이다, 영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소스 많이 뿌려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줄이 기네.
자, 그럼 한번 출발해 볼게요.
떨어지는 낙엽을 주었답니다. <laughs> 야, 너무 힘들어요.
남자친구 사귀게.
아, 팔 너무 아파. 아, 진짜 너무 아파. 애들 다 팔을. 아이고. 너무 힘들어. 아, 팔 너무 아파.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그네를 타고 계십니다.
신나 썼노.
야, 정윤서 하나 좀 부탁해. <laughs> 니 찍고 있어? 근데 오늘 온 사람 중에 저희가 제일 고령자 같아요. <laughs> 우리 그 다음에 뭐 타러 가야지. 사실 저희 디팡 하나 타고 지금 힘들거든요.
사실 지금 조금 약간 휴식을 취하고 있거든요.
저희 지금 조금 속 안 좋고 살짝 팔 아프고 골반 아프고 엉덩이 뼈 부서진 것 같거든요.
제가 아까 전에 <laughs> 정지훈 씨 탈 때 봤거든요. 빨래줄에 걸린 줄 알았잖아요. <laughs> 애가 막 이렇게. 이래가지고 막.
무슨 빨랫줄이에요. 본인은 마스크가 눈을 가리던데. 야, 꽃밭에 있고 싶대.
제가 꽃이게.
저거요.
<laughs> 정답.
저희가 오늘 저희의 룩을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네, 저는 완전 파란색 니트에 편한 바지를 입고요.
룩 2번.
아, 이 전가요? 저는 일단은 테디베어 곰돌이에 그리고 안에 이렇게 레이어드 티를 해줬고요.
테디베어.
그리고 편안한 청바지와 운동화를 입음으로 인해 저도 탬버린을 편하게 타고 싶었습니다.
룩 3번.
저는요, 여기 브이넥 니트에다가 이제 약간 살짝 부츠컷 약간
에, 예쁘죠, 예쁘죠? 에, 예뻐요, 예뻐요. 아, 너무 예뻐요. 룩 4번. <laughs> 룩이 뭔지 모르겠고 일단 예쁜 척을 하고 봅니다. <laughs> 거지들.
아, 힘드네.
귀엽다. 야, 귀여운데? 네, 저희는 음료수를 사러 갑니다. 도착.
저는 줄 기다리는 중에도 참을 수 없어요. 저의 식욕을요.
식욕을요?
<laughs>
<laughs> 저도 참을 수 없어요. 저 배고프거든요.
참을 수 없어.
저기 있네, 카페.
뭐 되게 많다.
그 소풍 오면 엄마가 막 뭐 사 먹으라고 막 돈 주잖아. 그거 약간 먹을 거에 다 쓰고 가고, 뭔지 알아?
당연하지. 나는 약간 이상한 거 샀어. 막 애들이랑 그 막 졸라 대왕 큰 연필 있잖아?
난 큰 망치.
아, <laughs> 그거 남자애들이 사잖아.
<laughs>
뭐? 이거 넣지 마. <laughs> 이거 넣지 마.
아, 그땐 그랬지.
그럼.
짠. 잠깐만, 못 찍겠어. 너무, 너무. 하나, 둘, 셋, 짠!
내려주시고요.
이야, 저희는 카멜백 기다리고 있어요.
몇 분이신가요?
재밌겠죠? 이제 줄 얼마 안 남았어.
저희 지금 한 자리 남았는데 그러면 다음에 타시겠어요?
아, 미안, 미안.
갔다 온 사이에 우리 끝난 거 아니야?
그리고 왼쪽 3번입니다. 이제 갈게요. 안녕하세요. 벨트 착용 후에 앞쪽으로 당겨주시고요. 기다려 출발하도록 할게요.
표정 졸라 어두워.
야, 우리 표정 개어두워.
<laughs> 야, 오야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김유진 무서워서 못 뛰돈다.
야, 니는 봉이 아니라 그거 꽉 잡아라.
와, 잠시만요. 어머! 재밌겠다.
기절.
나 사실 겁나.
잠깐만.
나 여기서 말하는 건데 사실 좀 겁나.
잠깐만.
어떡해?
야, 나 이제 점점 학생의 정신이 아니거든?
야, 야, 야. 얘들아 떨어져?
나 혼자 먼저 할게.
떨어져?
내가 꽉 잡아라.
어. 간다, 간다. 야. 또 떨어진대. 아, 잠시만.
뭔데, 이거? 야, 살짝 눈물 좀 닦아줄게. <laughs>
우와. 우와, 한 바퀴 돌았다. 저희는 메가스윙 너무 무서워서 다른 거 타러 왔어요.
우리는 쫄보들.
와, 니 손 예쁘게 나온다. 괜찮아? 역시 아이폰. 우린 그거 타러 왔다. 이거 뭐라 해? 모르겠어. 아까 이름 적혀 있었는데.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네, 출발할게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출발!
네. 야. 생각보다 느리네? 안녕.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안녕.
야, 근데 다리 좀 아프지? <laughs> 야, 큰일 났다. 야, 우리 너무 느리다. 어떡해. 야, 달려. 하나, 둘. 우리 오늘 각자 머리띠 되게 잘 골랐다.
약간 다 이미지랑 비슷해.
그래, 나 토끼 닮았어?
니 약간 진짜.
김유진 목소리 아니야? 야. 안녕. 휴. 야, 초딩들을 속도에 뒤지면 안 된다고. 야, 뛰어! 야! 어머! 어머! 먼저 가려. 역시 나이는 못 속이는군. 초딩들 먼저 가자. 미끄럽대! 가는 거야. 빨리 내려와! 나 간다! 와! 야, 쟤 뭐야? 다리가.
찍히고 나, 아이고, 아이고, 씨발, 쪼가리. 간다!
왜 중간에 멈췄는데요? 뭐지? 뭐지? 뭐지?
안녕.
우리 이제 지쳤어요. 갈 거야, 숙소. 하나, 둘, 셋. 슈! 저희 이제 숙소 가요.
어예.